문자 메시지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세나씨, 일요일에 뭐 해요? 저는 도서관에 가요. 다시 한번. 일요일에 뭐 해요? 저는 도서관에 가요. 이 문자 메시지에서 해요, 가요가 오늘 배울 문법 동사 아요, 어요, 해요입니다. 그럼 먼저 한국어 동사 기본형을 알아볼까요? 한국어 동사 기본형은 끝이 뭐뭐 다로 끝나는 모양입니다. 예를 들어 가다, 웃다, 공부하다를 보면 모두 끝이 다로 끝납니다. 그리고 한국어 동사 기본형은 어간과 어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간과 어미, 어렵죠? 자, 천천히 설명해 줄게요. 가다, 웃다, 하다를 보겠습니다. 가다, 웃다, 하다 동사 3개 모두 다로 끝나는 동사의 기본형입니다. 동사의 기본형에서 끝자리 다는 동사의 어미라고 합니다. 어미는 형태나 모양이 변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어미 다 앞에 가, 웃, 하는 어간이라고 합니다. 어간은 형태나 모양이 변하지 않아요. 자, 정리하면 동사 기본형에서 어미는 형태가 변하는 부분, 어간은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동사 기본형과 아요, 어요, 해요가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먼저 동사 아요, 어요, 해요에서 해요는 기본형 동사 하다에 여요가 붙어서 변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하다와 여요가 만나서 하여요가 됩니다. 여기에서 하와 여가 다시 만나서 해요가 됩니다. 즉, 하다 동사는 해요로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 볼게요.
아요, 어요, 해요는 좀 전에 배웠던 동사의 어간, 변하지 않는 부분과 붙어서 활용이 됩니다. 동사 기본형 가다, 웃다, 하다 이 세 개의 기본형이 각각 아요, 어요와 만나면 변형이 생깁니다. 가다는 뒤에 다를 지우고 아요를 만나요. 그래서 가요가 됩니다. 가요는 모음 아, 아가 같아요. 그래서 가요가 됩니다. 웃다는 뒤에 다를 지우고 어요를 만나요. 그래서 웃어요가 됩니다. 하다는 아까 설명했지요? 다를 지우고 여요가 만나서 하여요가 됩니다. 또 한 번 하와 여가 만나서 해요가 돼요. 각각 앞에 어간, 자, 웃, 하는 변하지 않았어요. 이 부분을 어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요, 어요, 해요와 만나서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배웠어요. 이렇게 한국어 동사 기본형에 아요, 어요, 해요가 만나면 모양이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요, 어요, 해요 아무 동사에 붙지 않아요. 언제 아요, 어요, 해요가 붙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어 동사 기본형은 다로 끝나는 모양이라고 했어요. 그럼 첫 번째, 아요는 어디에 붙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어 동사 기본형에서 다를 지우면 앞에 남아있는 글자가 있지요. 다를 지웠을 때 앞에 남은 글자의 모음이 아, 오 이면 아요와 만나요. 다시 한번 동사 기본형에서 어미 다를 지우고 앞에 남은 글자의 모음이 아, 오 일 때는 아요와 만나요. 가다를 보겠습니다. 가다는 다를 지우면 앞 글자의 모음이 아입니다. 그럼 아요와 만나요. 그래서 가요가 됩니다.
오다는 다를 지우고 앞글자의 모음을 보니 오예요. 앞글자의 모음이 오이면 아요와 만납니다. 그래서 와요가 됩니다. 두 번째로 어요는 어디에 붙는지 알아볼게요. 어요는 다를 지우고 앞에 남은 글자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닐 때 어요와 만나요. 앞글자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닐 때 어요와 만납니다. 그럼 웃다 한번 살펴볼게요. 웃다는 다를 지우고 앞글자의 모음이 뭐예요? 우입니다. 앞글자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니에요. 그럼 어요와 만나서 웃어요가 됩니다. 다시 한번 어요는 앞글자의 모음이 아, 오를 제외한 나머지 모음일 때 어요를 만납니다. 마지막으로 해요는 어디에 붙는지 볼까요? 해요는 동사 끝이 뭐뭐 하다로 끝날 때, 하다 동사일 때 하다를 지우고 해요를 붙여줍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하다는 여요와 만나서 하여요가 되고 또 하여요는 하와 여가 다시 만나서 해요가 됩니다. 그런데 하여요는 발음도 어려워요. 그래서 간단하게 하다 동사는 하다를 지우고 해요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럼 공부하다로 예를 들어 볼게요. 공부하다는 하다로 끝나는 하다 동사입니다. 이 하다를 지우고 해요를 붙여주면 공부해요가 됩니다. 간단하죠? 그럼 지금까지 공부한 아요, 어요, 해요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앞 글자의 모음이 아나 오일 때는 아요를 붙입니다. 앞 글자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나머지 모음일 때는 어요를 붙여요. 하다 동사는 하다를 지우고 해요를 붙여줍니다. 어때요? 어려운가요? 하지만 많이 연습하면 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동사 아요, 어요, 해요는 우리가 언제 사용할까요? 동사 아요, 어요, 해요는 우리가 현재 하고 있는 동작이나 상태를 이야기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질문할 때도 사용해요. 질문할 때는 동사 아요, 동사 어요, 동사 해요 이렇게 끝음을 올려주면 질문형이 됩니다. 그리고 비격식적 상황에서 많이 사용해요. 아마 여러분들이 한국어에서 가장 많이 쓰고 많이 듣는 문법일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지금까지 배운 내용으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보다와 작다가 있습니다. 보다는 어떻게 변할까요? 네, 봐요가 됩니다. 보다는 다를 지우고 앞글자의 모음을 보면 오예요. 앞글자의 모음이 오일 때는 아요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봐요가 돼요. 그럼 작다는 어떻게 변할까요? 네, 작아요가 됩니다. 작다에서 다를 지우고 앞글자의 모음을 보면 아예요. 앞글자의 모음이 아일 때는 아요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작아요가 됩니다. 또 다른 문제들도 풀어볼게요. 먹다와 배우다가 있습니다. 먼저 먹다는 어떻게 변할까요? 네, 먹어요가 됩니다. 먹다는 다를 지우고 앞글자의 모음을 보면 어입니다. 앞글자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다른 모음일 때는 어요를 붙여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먹어요가 됩니다. 그럼 배우다는 어떻게 될까요? 네, 배워요가 됩니다. 배우다는 다를 지우고 앞글자의 모음을 보면 우입니다. 앞글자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니면 어요와 만나요. 그래서 배워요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다 동사 문제 풀어볼게요. 좋아하다와 전화하다로 문제를 풀어봅시다. 먼저 좋아하다는 어떻게 변할까요? 네, 좋아해요가 됩니다. 좋아하다는 끝이 하다로 끝나는 하다 동사이고 이 하다를 지우고 해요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좋아해요가 돼요. 그럼 전화하다는 어떻게 될까요? 네, 전화해요가 됩니다. 전화하다도 하다 동사이고 이 하다를 지우고 해요를 붙여줘요. 그래서 전화해요로 바꾸면 됩니다. 여러분 어때요? 연습하니까 좀 괜찮아졌나요? 그럼 우리 다음 연습 문제 또 풀어볼게요. 두 번째 연습입니다. 다음은 상우 씨와 세나 씨의 대화 내용입니다. 대화를 보면 각각 네모칸에 동사 기본형이 들어있어요. 대화 내용을 천천히 읽어보면서 네모칸에 있는 동사 기본형들이 각각 아요, 어요, 해요와 만나서 알맞게 변형된 동사를 찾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세나 씨, 밥이 적다? 아니요, 많다. 리나 씨는 뭐 하다? 리나 씨는 운동하다. 자, 이 대화 내용에 있는 네모칸 동사 기본형을 아요, 어요, 해요로 알맞게 바꿔보세요. 그럼 1번 적다는 적어요가 됩니다. 2번 많다는 맞아요. 많아요가 됩니다. 3번 하다는 해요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4번 운동하다는 운동해요가 되겠죠. 그래서 대화 내용을 알맞게 바꾼 표현으로 다시 읽어볼게요. 세나 씨, 밥이 적어요? 아니요, 많아요. 리나 씨는 뭐 해요? 리나 씨는 운동해요.
어때요? 많이 어렵지 않죠? 여러분, 알맞은 표현으로 대화 내용 꼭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자, 그럼 마무리! 오늘 배운 내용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동사 기본형에서 다를 지웠을 때 앞 글자의 모음이 아, 오 이면 아요와 만납니다. 그래서 가다는 아요와 만나서 가요가 됩니다. 동사 기본형에서 다를 지웠을 때 앞 글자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나머지 모음일 때는 어요와 만납니다. 그래서 웃다는 어요와 만나서 웃어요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다 동사일 경우에는 하다를 지우고 해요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공부하다는 해요와 만나서 공부해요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문법 공부 어땠나요? 조금 많고 복잡하지만 많이 읽고 많이 연습하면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공부는 끝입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 꼭 다시 한번 공부해요. 감사합니다.